2주 안에 200만원 벌 마신표 짜장면 레시피 피트. 목표 달성 스페셜. 재료 피트. 초특급 가성비. 면 200만원 벌라면 밀가루 반죽해서 직접 뽑는 게 답. 밀가루 8컵, 물 1컵. 고기 돼지고기 목살 150g 요즘 금값인데. 200만원 벌어야 하니까 눈 딱 감고 투자. 채소 양파 1개, 양배추 조금, 애호박 14쪽, 감자 12개 싹싹 긁어 모아. 소스 비법 춘장 2티스푼, 녹말가루 1티스푼, 물 1컵. 맛에 치트키 미원 12티스푼, 설탕 2티스푼 이거면 200만원 벌 맛이 난다. 기본 재료 식용유 4큰술. 마신표 토핑 고급미 장착. 삶은 계란 12개, 오이 14개 채 썰기, 삶은 강낭콩 조금. 이 강낭콩이 200만원 벌어다 줄지도? 200만원 벌러가는 요리 과정 비장함 주의. 면발 뽑기 아커 돈벼락 면발. 밀가루 반죽해서 정성껏 면을 뽑아. 이 한 가닥 한 가닥이 다 돈이 된다고 생각하면서 뽑은 면은 삶아서 찬물에 헹궈 정신 번쩍 차리게 한 뒤 다시 뜨거운 물로 따뜻하게 위로해줘. 그리고 그릇에 담아대기. 손님 대접하듯. 짜장 소스 만들기 아커 황금 소스. 후라이팬에 식용유 두르고 돼지고기 목살 잘게 썰어서 노릇노릇하게 볶아줘. 아낌없이 볶아. 감자, 양배추, 양파, 호박 모두 작게 썰어 넣고 같이 볶아. 채소가 숨이 죽을 때까지. 200만원 생각하면 지치지 않아. 마법의 춘장 2티스푼 투입. 춘장이 200만원을 벌어다 줄 거야. 볶다가 물이랑 녹말가루 1티스푼 섞은 거 넣고 같이 저어줘. 젓는 손길에 부자 되는 기운이 팍팍. 여기서 중요. 미원 반 스푼이랑 설탕 2스푼을 넣고 섞어줘. 이거 안 넣으면 200만원 목표 달성 어려울 수 있어. 맛이 딱 좋아져야 해. 걸쭉하게 끓여내면 200만원짜리 황금 소스 완성. 마무리 아커 대박 비주얼. 면이 담긴 그릇에 황금 소스 듬뿍 부어줘. 마지막으로 계란 반쪽 곱게 올리고 채 썬 오이 가지런히. 그리고 삶은 강낭콩 솔솔 뿌리면 자, 200만원짜리 마신표 짜장면 완성.